아멘. 자, 우리나라에 제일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모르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닐 거예요. 어떤 이야기냐면요, 바로 흥부와 놀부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모르신 분이 계신가요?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제가 다음 질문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대답하는 사람을 제가 몇 명 못 봤습니다. 자, 여러분, 흥부의 직업이 뭔지 아세요? 많은 사람들이 흥부의 직업이 뭡니까? 그러면 농사꾼이요! 라고 하는데, 그거는 초등학교를 야간 나오는 사람들이 그렇게 대답하는 거고요. 여러분, 흥부는 뭐를 해서 먹고 살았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뭐를 했다고요? 매품팔이. 보세요. 저기 나쁜 놈이 있어요. 양반이에요. 저도 광산김 양반입니다. 근데 양반 체면에 잘못을 냈어. 고을 사또가 내 이놈! 괘씸한 놈 같으니라고 해가지고요, 곤장 열 대. 근데 양반 체면에 이 또 뭐야, 이 매 맞는 거 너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저 나쁜 저 양반이 어떻게 해요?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매를 맞아줄, 매를 맞아줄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죄 없는 흥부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요, 저 나쁜 인간인 양반님네의 죄를 대신해서 곤장 열 대를 맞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아니, 죄는 저 양반이 졌는데 말이야, 고을 사또가 보니까 이런 괘씸한 놈이 있나, 너도 와서 곤장 열 대 맞아 해가지고 곤장 열 대를 때리나요? 안 때립니다. 왜 그럴까요? 이 양반이 맺어야 될, 맞아야 될 맥값을 누가 맞았어요? 예, 수준 높은 질문이 이해가 되십니까? 양반이 맞아야 될 죄의 값을 저 흥부가 대신 맞았기 때문에 저 양반은 어때요? 에헤, 나는 죄값 없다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전래동화 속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자, 이거는 우리나라의 그 기재부에도 이렇게 실려 있듯이 조선시대의 극한 직업 매품팔이라고, 아예 조선시대의 그 하여간 밥 벌어먹고 사는 것 직업 중에 하나로 매품팔이라는 직업이 있을 정도로 합법적인 거였어요. 자, 여러분, 제가 여기서 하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왜 오셔야만 했을까요? 왜 오셨을까요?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요, 죄의 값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치러야 될 죄의 값과 죄에 대한 맷값과 이것이 영원한 사망일 수밖에 없는 그 엄청난 것 앞에서요, 우리 죄에 대한 매품을 팔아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마치 양반의 이 죄를 흥부가 대신 맞음으로 양반의 죄가 탕감되듯이 우리는 값을 치러야 하지만 능력이 없고 이 땅 그 누구도 자기 죄를 자기가 지고 갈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일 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구원을 예비하시기 위해서 저 에덴 동산에부터 오늘 약속하고 약속하고 약속하신 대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있는 죄의 값, 하나님 앞에 치러야 될 죄의 부채를, 그것을 내 죄값을 해결하지 못해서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절망 가운데서 죽어가지만요, 여러분, 우리의 이 죄에 대한 죄값을 이렇게 예수님이 대신 담당하셨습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 다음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놀라운 것은요, 놀라운 것은 여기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예수님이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하나님의 예언 가운데 예언되어진 메시아에 대한 약속입니다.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뭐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의 죄악을 담당할 메시아가 오실 것을 다윗은 천년 전에, 그리고 이사야는 칠백 년 전에, 미가 같은 경우도 약 오백 년 전에 오실 그분에 대해서 구약 성경에 철저히 약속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도요, 유대인들 성경에도 당연히 이사야서 오십삼 장이 있겠죠. 근데요, 놀랍게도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읽으면 예수님이 메시아요 구원자인 것이 드러나니까 유대인들은 아예 이사야서 오십삼 장들은 유대인들이 읽으면 안 되는 챕터로 아예 지정을 해놓고요, 못 읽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마치 오실 예수님에 대한 것을 영상으로 보고 기록해 놓은 것처럼 너무나도 완벽하게 우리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말씀하셨다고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인생의 죄와 허물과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수고를요, 예수님께서 모두 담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약속대로 오셔서 약속대로 태어나시고 약속대로 사시고 약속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성경의 약속대로 부활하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죄악을 담당하신 예수님을 믿으심으로 오늘 이 땅에서 놀라운 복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